자, 고은 시인의 속눈길입니다. <clears throat> 자, 여러분 일반적으로 이제 눈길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여기서는 관념적이라고 하는 말과 관조적이라고 하는 말을 조금 잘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스토리를 짜야 돼요. 시가 굉장히 어려워요. 까다로워요. 왜 그러냐면 상징적인 시어들이 무척 많이 나오고 그 상징어들의 어떤 모양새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통념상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내용하고 조금 괴리가 있는 그런 해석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 시를 조금 어렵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관념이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의 어떤 철학, 쉽게 말해서 뭐 생각, 사상, 뭐 이딴 것들하고 연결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이 스토리를 보면, 자, 이제 내신용이니까는 제가 먼저 던져드릴게요. 화자가 이 외부 세계를 바라보는 거야. 스토리의 시작이야. 외부 세계를 바라보는데 외부 세계가 어때요? 막 온갖 것들이 막 잡다구리하게 있을 거 아니야, 모양새가. 그런데 이런 것들이 눈이라고 싹 눈에 덮인 그런 외부 세계를 바라봅니다. 외부 세계를 바라보니까 너무 순수하고 깨끗하게 보여. 이 눈길의 기능이, 이런 눈길을 바라보면서 눈길의 기능이 나의 마음에도 평화가 깃들어 있음을 깨닫게 되는 것이야. 나는 과거에는 어떠했어요? 이 눈 속 밑에 있었던 이게 잡다구리한 지저분한 이러한 것들처럼 여러 가지 방황을 하고 그 다음에 고통을 감내하면서 번민했었다는 것이죠. 근데 모든 방황을 끝내고 종식시키고 내가 지금 돌아오고 있는 시점에 저 눈길을 바라보니 나의 상황과 똑같다 이거야. 그래서 나는 뭐 하게 됩니까? 명상하게 되고요. 내 마음의 평화를 느끼게 되고요. 나는 처음으로 저 외부 세계에 대한 어떤 대지의 소리를 처음으로 듣게 되는 것이죠. 알겠어요? 그러면 이 모든 스토리의 시작점은 어디에 있습니까? 대상을 바라본다는 거에 있다는 것이죠. 관조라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일단 첫 번째 관찰이 있어야 돼요. 대상을 바라봐야 돼요. 근데 여기에서 심리적으로 굉장히 투영되지 아니하고 한 발짝 떨어져서 심리적으로 거리를 두고 관찰을 하게 되면은 관조적이란 말이야. 다시 말해서 뭐 저 흰 눈길을 바라보면서 아, 우리 죽은 엄마가 생각이 나요. 난 너무나도 고통스러워요. 이렇게 되면 관조가 아니야. 저 대상을 멀리 떨어져서 팔짱을 끼고 묵묵히 먼저 바라보면서 그에 따른 여러 가지 상념이라든지 깨달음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던지게 되면 우리는 비로소 그것을 관조적인 성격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한단 말이야. 그래서 관념적인 내용을 관조적인 태도로서 자신의 어떤 심리적 상황을 담담하게 펼쳐내는 것이 바로 이 눈길의 내용인 것이고요. 그러면 이때 눈길이라고 하는 제목 또는 눈길이라고 하는 제재는 여기서 어떤 기능을 담당합니까? 나의 심리적 상태를 다시 한번 보여주는 그러한 매개의 역할을 하고 있다. 우리는 이렇게 따져볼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선생님이 먼저 시를, 스토리를 다 보여주는 것은 좋은 공부 방법이 아니에요. 하지만은 요것이 일단은 내신이라고 하는 전제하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상징적인 시어가 여러분들의 생각하고는 조금 괴리가 있는 그런 해석법들이 있기 때문에 선생님이 먼저 스토리를 보여준 겁니다. 야, 이해하시기 바라고요. 자, 위에서부터 갑니다. 이제 바라보노라. 뭐뭐 하노라. 뭔가 좀 경건한 분위기, 엄숙한 분위기를 떠오르게 하는 그 어미지요. 지난 것이 다 덮여있는 눈길을, 지난 것은 뭡니까? 과거에 지저분한 방황, 과거, 뭐 이런 고통스러운 과거 이런 것들이야. 온 겨울을 떠돌고 와, 나는 그런 방황의 길을 떠돌고 와 여기 낯선 지역을 바라보노라. 낯선 지역은 바로 뭐가 되겠습니까? 눈길이 되겠죠. 하얗게 덮인 이 대지를 바라보게 되는 것이야. 나의 마음속에 처음으로 눈 내리는 풍경. 자, 외부를 바라보고 바로 내 얘기하고 있잖아. 외부를 바라보고 화자가 외부에 있는 하얗게 물들어 있는 눈길을 바라본 다음에 바로 뭐라고 씨부리고 있습니까? 나의 마음속에 처음으로 눈 내리는 풍경. 나의 마음속에 처음으로 저 외부 세계와 같은 눈 내리는 풍경을 겪게 되었다. 뭐야? 모든 방황을 종식하고 하얀 눈으로 덮여있다. 세상은 지금 묵념의 가장자리, 명상과 고요의 그 끝에 나는 서 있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지나온 어느 나라에서도 없었던, 지나온 시간과 지나온 공간은 어땠다고? 방황의 연속이었다고. 즉 부정적인 세계였어요. 지나온 어느 나라에서도 없었던 설레이는 평화로서 덮이노라. 설레이는 평화의 원관이면 바로 뭐가 되겠습니까? 그렇죠. 눈이 되겠죠. 그런 눈으로서 덮이노라. 바라보노라. 온갖 것의 보이지 않는 움직임을. 난 지금 뭘 바라보고 있습니까? 눈에 덮인 외부 세계를 바라보고 있다는 말이야. 근데 이 안에는 분명히 움직임이 있겠지. 자, 그런데 흰 눈으로 덮여서 그 보이지 않는 움직임을 지금 바라보고 있다는 말이야. 자, 그것은 외부의 세계에 있는 모양을 설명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나의 심리를 설명하고 있는 내용이기도 하죠. 즉, 다시 말해서 내 마음속에도 그동안 꿈틀꿈틀대는 여러 가지 방황적인 요소가 있었지만은 평화로서, 눈으로서 하얗게 덮였다. 다 마무리가 되어지고 그 다음에 내 마음이 평화를 얻었다. 안식을 얻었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눈 내리는 하늘은 무엇인가? 내리는 눈 사이로 귀 기울여 들리나니 대지의 고백. 내가 마음에 평화를 얻고 처음으로 외부 세계에 귀를 기울이게 되었다. 그래서 처음으로 인식하는 세상의 새로운 모습을 맛봤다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나는 처음으로 귀를 가졌노라. 나는 처음으로 내 마음에 처음으로 평화를 얻다 보니 처음으로 외부 세계에 그 귀를 기울이는 그러한 귀를 처음 가졌다. 처음 인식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나의 마음은 바깥에서는 눈길, 밖에서는 눈길, 안에서는 어둠이노라. 자, 어둠. 딱 보면은 일반적으로 부정적인 시어라고 생각이 되죠.
그런데 내가 외부 세계에 있는 눈길을 바라보면서 마음의 평화를 얻었다. 마음의 평화를 얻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긍정적으로 생각해 볼 수밖에 없다는 것이야. 근데 이 짧은 시에서 시의 주제가 두 개 이상으로 분화될 일은 없다는 말이야. 그러므로 마음속에서의 평화를 얻었어요. 그 다음에 막고라 뭡니까? 마음속에서의 어둠이노라 라고 이야기를 했잖아. 아래서는 어둠이노라. 그러니까 이 어둠이라고 하는 시어의 상징적인 의미라고 하는 것은 내 마음속에서의 고요와 내 마음속에서의 평화를 상징하는 어휘다. 굉장히 독특하죠. 그러니까 어둠은 일반적으로 무조건 부정적인 어휘일 것이야. 하지만 이 시의 맥락을 따라갔을 때 어둠은 긍정적인 평화요 고요라고 하는 시의 의미를 획득하게 된다. 이렇게 보시는 겁니다. 그죠? 온 겨울에 온 세상을 떠돌다가 누리는 온 세상이야. 이제와 위대한 적막을 지킴으로써 내가 마음의 평화를 얻으면서 얻게 되는 것이 많잖아. 아까처럼 외부의 세계에 귀를 기울일 수 있는 그런 인식 능력도 생겼고요. 마음의 평화를 되찾은 그런 상태를 바로 여기선 위대한 적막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쌓이는 눈더미 앞에 나의 마음은 어둠이더라. 나는 평화를 얻고 나는 고요한 상태에서 묵념을 하고 있습니다. 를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의 전체의 내용이 매우 상징적인 어휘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상징적인 그 의미가 담겨져 있는 시어를 잘 정리를 해야 되는 것이고, 그것보다도 제가 원하는 것은요. 자, 이러한 시를 배우지 않고 처음부터 제대로 읽는 친구들은 없어요. 선생님도 마찬가지야. 저도 누군가한테, 제 선배나 제 스승한테 배웠기 때문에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는 것이지, 제가 딱 보는 이게 무슨 개풀 뜯어먹는 소리야 하면서 한참 뜯어봤을 것이야. 그래서 제가 원하는 것은 우리는 학생된 입장에서 이 전체의 스토리를 먼저 이해를 하고 그 다음에 각각의 시어의 의미를 찾아나가는 것이 좀 더 좋은 입시의 공부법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